지구 반대편에 있는 서아프리카입니다. 바로 에볼라 바이러스의 진원지로 꼽히는 곳이죠. 며칠 전 이 서아프리카 시에라리온에서 우리나라로 입국한 십칠 개월 된 아기가 열이 아주 많이 나면서 이 에볼라에 감염된 것 아니냐 다들 긴장했는데요. 네, 결국 음성으로 판명되기는 했지만 이 국경을 넘나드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경각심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뉴스플러스에서는 세균과 바이러스의 침투 그리고 예방법을 김정환 차주혁 기자가 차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승객들이 모두 내린 여객기, 출입문이 닫히고 바닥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소독약품은 승객들이 앉아있던 좌석은 물론 선반과 벽체 등 사람의 손과 입김이 닿았을 모든 곳으로 스며듭니다. 이 항공사는 에볼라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던 한 달 전부터 이렇게 기존의 액체 분무에서 기체 분사로 소독 방식을 바꿔 갖은 해외 유입 바이러스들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약제 분무식 소독 외에도 살균력 강화를 위해서 초음파 진동을 이용하는 기화식 방역 기술을 도입해.
병원 갔다 병 얻어온다란 말이 있듯 환자에 의한
네, 메르스 확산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으면서 우리나라와 해외를 잇는 가교인 인천공항의 출입국, 출입국의 통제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항공사들은 항공기 방역 등 위생관리 총력전에 나섰는데요. 인천공항 대한항공 격납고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종성 기자.
대한항공 관계자와 함께 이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메르스가 많이 확산되고 있고 그리고 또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시는데요. 방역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그 대한항공 현재 중동에서 출발하는 모든 항공기에 대해서 인천공항 도착 후에 방역을 실시하고 있고요. 이후에도 대한항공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항공편에 대해서도 추가 방역을 실시해가지고 안전에 이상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